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구월 평가원 십오 번에 대해서 학생들도 질문을 되게 많이 하고 심지어 강사 선생님들도 질문을 좀 하셔서 이 부분에 대한 좀 관련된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평소에 제가 이제 다른 풀이도 한번 찾아봐라, 그리고 다른 기출문제들에도 적용해봐라 이렇게 하다 보니 이제 그 방법들에 대해서 좀 문의가 있어요. 관련해서 영상 끝에 이제 관련된 기출문제들 넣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제가 적어드리는 내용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지금 이 문제에 있어서 제일 큰 화두는 뭐냐면, 선생님, 왜 x에다가 일이랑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뭔가 힌트나 단서가 없어요? 그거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? 이렇게 하는 질문들이에요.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조금 기본이 되는 내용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. 일단 여러분들은 저거의 시작점이 아마 뭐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되어 있는 정적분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거 정도는 충분히 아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보면 한 번은 대입을 해라, 한 번은 미분해라, 이렇게 하는 것들로 꽤 많이 외우고 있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제 의문은 이거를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? 그러니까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어느덧 우리는 이거를 그냥 기계적으로 쓰고만 있는 건 아닐까요? 네, 이런 의문을 한번 던져보며, 그럼 이제 이것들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봐 드리죠. 그래서 요거를 위하여 이제 여러분들은 일단 제가 이런 간단한 문제 하나 적어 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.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, 그 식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이라고 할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풀어보실까요? 한번 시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. 이 문제 위에 있는 내용을 적용해서 푸는 거 보여드리기 전에 다른 풀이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주어진 식을 통해서 우리는 에프엑스가 일차함수라고 충분히 추측이 가능하고 그것을 피엑스 더하기 큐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. 그거를 이제 두 번째 적분합니다. 그래서 적분을 좀 암산을 해서 쓰면 이분의 일에 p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q의 x 마이너스 일, 이게 이제 우변에 있는 별과 같다라고 이렇게 할게요. 그래서 우리는 좌우변이 이제 계수가 같다라는 것만 비교하시면 되고, p라는 애는 충분히 이라고 q라는 애는 a라고 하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 p 빼기 마이너스 q, 걔가 이가 된다라는 것을 통해서 q라는 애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충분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a도 찾게 되죠. 혹시 이렇게 푸는 풀이가 어려우신가요? 어렵지 않으면 이렇게 하는 것도 가져가세요. 그리고 이제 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위에 있는 이 내용이 좀 더 우리한테 익숙한지 저 원래 하려고 했던 그 풀이로 풀어보시죠. 먼저 주어진 이 식을 미분을 하면 에프엑스라는 애가 이엑스 더하기 a로 나옵니다. 그죠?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문자 a라는 애를 구해야 에프엑스를 구하니까요. 주어진 식에 일이라는 숫자를 넣죠. 그러면 좌변은 영, 우변은 일 더하기 a 더하기 이가 되어서 a값 어렵지 않게 찾아요. 그리고 그걸 집어넣은 것으로 에프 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. 혹시 왜 두 번째가 좀 더 나은지 아셨나요? 여러분들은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하면서 다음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. 일 번 풀이는 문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야 될 식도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이 번 풀이는 문자가 한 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찾을 식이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결국 우리가 미분을 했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룰 문자 개수를 줄이려는 이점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. 그리고 우리는 식 한 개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대입을 하는 겁니다. 목적 없이 대입을 하지 않아요. 지금 이 문제에서는 a라는 문자를 구하기 위한 식이 필요했습니다. 결국에는 대입하고 미분하세요라는 거는 그냥 일단 해봐가 아니라 저거를 했을 때 얻어낼 수 있는 이점이 있었기 때문에 하도 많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사용을 하게 된 건데요. 그래서 저기 구월 평가원 십오 번에 그냥 기계적으로 x에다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겠다가 아니라 저게 문제가 묻고 있는 바에 의하여 내가 x에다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무엇인가를 구할 수 있겠다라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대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그냥 대입, 그냥 미분이 아니라 대입을 하는 상황, 미분을 하는 상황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제가 두 번째 풀이에 대해서 좀 더 추가로 여러분들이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면 x에다가 일만 넣었을 때 우리가 a를 구할 수 있나요? x에다가 이도 한번 넣어보시고 x에다가 영, 사실 수많은 애들을 넣어도 a 값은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. 왜 우리가 x에다 일을 넣었을 때를 더 많이 생각하고 있는지, 그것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한편 여러분들은 이 일 번 풀이에 대해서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기도 합니다. 이 일 번 풀이는요, 사실 두 번째 풀이를 부각시키는 목적도 되지만 문자 개수 때문에 이 일 번 풀이로 저 십오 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정말 별로 어렵지 않다는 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번으로 풀려고 시작했다가 x에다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는데 특별한 뭔가 특징을 못 찾고 십오 번이라는 문제 번호의 공포감을 느껴 도망치기만 했던 친구들이 만약에 이 일 번 풀이라도 써볼 수 있었다면 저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게 풀 수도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다른 풀이를 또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생기는 거죠. 끝으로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으로 공부해 볼 수 있는 세 문제 특별히 뽑아봤어요. 그리고 그 중에서 이천이 학년도 수능 나형 십구 번 문제는 나형이라는 관점에서 꼭 일 번 풀이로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